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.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성령이나 뭐예요? 하나님이죠. 믿으십니까?
네.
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성령님은 성령이고 성자는 아들은 아들이지, 아버지는 아버지고 아들은 아들이지. 이게 그냥 이해가 안 돼가지고 제가 한참 헤매던 과거 시절이 있었습니다. 아버지는 아버지고 아들은 아들이고 성령은 성령이지. 그게 어떻게 하나님이냐고. 한마디로 말을 했어요. 세멘트 콘크리트, 이 세멘트죠? 세멘트 콘크리트 한 거죠? 뭐 비벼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. 세멘하고 자갈하고 모래하고 물하고 뒤집어 반복을 해가지고 생색이 되니까 콘크리트 된 거잖아요. 그럼 이게 뭐라고? 모래지. 이게 뭐예요? 자갈이죠. 이게 뭐예요? 세멘트죠. 분해를 해보니까 그렇게 되고, 합쳐지고 나니까 콘크리트고, 하나님을 나누어서 보니까 아들 역할에서 보니까 성자 예수 그리스도고, 또 우주 만물의 설계자가 되시니 아버지가 되시니 성부 하나님이고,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이시니 성령 하나님이시고, 그분이 누구요? 하나님이지요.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은 이제 기도할 수밖에 없죠. 기도.